자, 오늘 금요철야 예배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에베소서 4장 1절로부터 4절까지. 신약성경 313면에 있습니다. 찾으셨으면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4절까지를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시작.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따라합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여러분, 지구상에는 똑같이 생긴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수십억 명의 사람이 살지만 똑같이 생긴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심지어 일란성 쌍둥이, 딱 봤을 때 쌍둥이 똑같네 하는 사람도 사실은 완전히 똑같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엄마는 압니다. 얘가 첫째고요, 얘가 둘째예요. 압니다. 그러나지만 우리가 여러분 얼굴형, 얼굴의 형태, 예를 들어서 제가 찾아봤어요. 얼굴형이 뭐가 있나? 그랬더니 성형하는 쪽에서 <laughs> 이렇게 말합니다. 긴 얼굴, 각진 얼굴, 땅콩형 얼굴, 그 다음에 둥근 얼굴, 계란형 얼굴. 거기에 맞게 이제 뭐 손을 보는 건데, 또 우리는 또 뭐 강아지상, 옆 사람 한번 볼까요? <laughs> 고양이상, 또 뭐가 있냐? 곰상, 예, 여우상, 늑대상. 그래서 이게 보면 동물 모습이 이게 사람 속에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얼굴을 구별합니다. 그 다음에 체형이 또 다르죠. 마른 사람, 뚱뚱한 사람, 위에는 말랐는데 밑에는 뚱뚱하고 반대일 수도 있고, 크고 작고, 체형 분류가 되는 거예요. 마른 사람, 얼굴은 곰상, 구분이 되는 거예요. 사람의 성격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이는 것만 그런 게 아니라 성격도 천차만별. 완전히 성격이 나랑 100% 똑같은 사람은 없습니다. 얼굴이 다르고, 예, 체형이 다르듯이 성격 완전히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성격도 유형을 나눠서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 특별히 MBTI, 예, 저기 영어입니다. MBTI. 이 영어 약자로 명명되고 있는 이 유형, 성격 유형 분류가 많이 사용되고 있고, 물론 저게 완전한 건 아니지만 대화에 아주 흥미로운 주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MBTI 얘기가 나오면 당신은 어떤 유형이에요? 뭐 저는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 MBTI는 뭐냐 하면 약자입니다. 이사벨 마이어스, MA 뭐냐? 사람 이름이에요. 마이어스. 그 다음에 B는 뭐냐? 캐서린 브릭스. 이 사람들이 개발한 성격 유형의 분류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성격을 총 16가지로 유형으로 분류를 합니다. 저기 이제 16가지가 나와 있는 거예요. 잘 눈에 안 보이지만 어떻게 분류를 하느냐? 16가지 타입이니까 굉장히 다양하죠. 각 유형은 어떻게 분류가 되느냐? 네 가지 분야를 놓고, 자, 이 분야에서 성격이 이거냐 이거냐 이렇게 어느 쪽을 선호하느냐 이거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네 가지 영역에 대해서 이거냐 이거냐 하다 보니 조합이 16가지가 나오는데, 네 가지 분야는 뭐냐 하면 에너지 방향, 정보 수집, 의사결정, 생활 방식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자, 설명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에너지 방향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 이건 성경 말씀이 아니니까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예, 암송해도 상관없습니다. 에너지 방향은 뭐냐? 예? 내가 어디다가 에너지를 더 집중하느냐, 어디에 중심을 두느냐 이거예요. 외부냐 내부냐. 그래서 외향이 있고 내향이 있는 거예요. 외향적인 사람은 외부 세계와 상호작용을 해서 에너지를 얻는 거예요. 힘이 어디서 나느냐? 밖에서 이렇게 뭐 하면 힘이 생기는 거예요. 반면에 내향은 내부 세계, 자기 속, 이 속에서 혼자 사색하고 혼자 독립적으로 활동할 때 에너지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어떤 사람들은 사람 만나가지고 막 얘기하면 힘이 난대. 여러분 중에 그런 분도 계시죠? 만나서 2시간, 3시간 하고 막 힘이 생겨. 근데 어떤 사람은 사람 만나면 힘이 다 빠져버려. 기가 빨린대. 만나고 나면 누워 있어야 돼. 어떤 사람들은 혼자 있으면 견딜 수가 없고 나가서 막 해야 에너지가 생겨요. 그래서 에너지 방향이 바뀌냐 아니냐 분류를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정보 수집입니다. 정보 수집은 뭐냐? 어떤 방식으로 내가 정보를 수집하는 것을 선호하느냐, 정보를 어떤 식으로 얻느냐. 그래서 두 가지입니다. 감각 S, 그 다음에 직관. 감각은 구체적이고 현재 실제적인 정보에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감각, 느끼는 거잖아요. 아, 이게 이거구나. 딱딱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구체적인 거, 실제적인 거, 이거를 찾는 거예요.
문제가 있으면 그러면 어떤 뭐 상황인가 분석을 하고, 반면에 직관은 뭐냐면 이렇게 뭐 탁탁탁 느끼는 게 아니라 가능성, 미래의 어떤 패턴, 관계 이런 거를 탁 파악을 하는 거예요. 느낌에 그래, 이런 식이죠. 그 다음에 의사결정, 어떻게 의사결정을 하느냐. 사고와 감정 두 분야입니다. 사고는 뭐냐? 사고 쪽으로 발달한 사람은 논리적인 거, 객관적인 이 기준을 가지고 결정을 내는 거예요. 자, 따져보자. 빌립처럼. 자, 지금은 광야, 여기는 광야고 저녁 시간이고 돈은 없고, 그러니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객관적으로 따져서 결정을 내리는 거예요. 반면에 감정 쪽으로 의사결정을 하는 사람은 어떤 논리가 아니라 자기의 느낌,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가치, 이거를 중요하게 여겨서 결정을 내리는 거예요. 마음이 가는 대로. 그다음에 생활 방식, 마지막 생활 방식은 판단과 인식 사이에서 내가 일상을 어떻게 조직을 하는 거를 좋아하느냐. 판단은 뭐냐? 이제 계획되고 조직이 된 것을 좋아하는 거예요. 어떤 움직일 때, 예를 들면 여행을 간다. 그러면 계획을 다 해야 돼요. 첫째 날 몇 시에 일어나서 뭐 하고 뭐 하고 준비물 뭐 이런 거 짜는 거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하면 편해. 반면에 예? 인식이라는 건 뭐냐면 유연하고 즉흥적인 접근을 선호합니다. 유연한 거. 그래서 오늘 뭐 할까? 아, 뭐 그냥 가보자. 어? 여행 가도 그냥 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저기 맛있겠다. 한번 들어가 보자. 이런 타입. 그러니까 이 네 가지 영역에 이게 다른 게 있으니까 이게 이제 섞이는 거죠. 자, 에너지 방향은 외부냐 내부냐, 정보는 어떤 식으로 하느냐, 이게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조합하면 16가지 유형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이 뭔 말 하는 거야 지금 그런 분위기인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편의점을 가는 거예요. 편의점. 어디를 가요? 편의점. 편의점 어딘지 아시죠? 특정한 어떤 이제 회사는 밀어줄 수가 없고 그냥 편의점. 자, 그러면 뭐 INTJ 뭐 이렇게 하면 못 알아들어요, 우리는. 저도 이렇게 하면 뭔지 몰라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네 가지 영역에서 내향적인 사람, 또 직관적이고 생각을 하고 자기가 이제 계획해서 가는 사람. 그러면 이 사람은 편의점에 딱 가서 어떻게 하느냐? 1+1만 찾는 거예요. 자, 1+1이 어디 있나? 1+1. 1+1. 그러면 이거를 많이 사서 집에 가서 재워놓는 거예요. 아싸, 오늘도 내가 이득 봤다. 편의점 가서 1+1 찾아 사냥을 하는 거예요.
반면에 어떤 사람은 편의점에 딱 들어가요. 근데 1초 만에 나와요. 뭐냐? 살 것만 딱 사고 나오는 거예요. 편의점 나 이거 사러 갔어. 탁 사고 계산하고 탁 나와요. 금방 나와요. 그런 사람이 있는 거예요. 딱 나는 이거 사러 갔어. 그것만 사면 끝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이제 어떠냐? 알바생이 인사를 했어요. 안녕히 가세요. 목소리도 친절하게 안녕히 가세요. 그러니까 어이, 알바생이 친절하네. 그래서 기분이 좋은 거예요. 편의점 가서 뭐 사고 그런 건 중요하지 않고 알바생이 친절했어. 여기 또 와야지. 그런 마음, 관계가 거기 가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편의점 가서 뭐 하느냐? 어? 이거 새로 나온 거구나. 이거 꼭 먹어봐야 돼. 이거 편의점 가서 자기가 뭐 하는 게 아니라 이거 새로 나온 거네? 이거 나 안 먹어본 건데 궁금해. 먹어봐야 직성이 풀리는 거예요. 재미없어요? 예, 재밌죠? 예? 지금 저 열심히 하는 거예요. 영상을 보여주면 좋은데 이게 외부로 나가니까 그렇게 하면 또 문제가 된대요. 그래서 힘들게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응? 자, 또 어떤 사람은 편의점에 갔어. 근데 이제 옆 친구하고 대화를 하는 거야. 민초가 뭔지 아세요? 민트 초코. 예? 호불호가 갈립니다. 민트 초코를 좋아하는 사람은 무지 좋아하고 민트 초코 싫어하는 사람은 되게 싫어해요. 근데 민트 초코는 대화를 하는 거야. 민트 초코 먹냐? 왜 먹냐? 아, 맛있어. 그러니까 이 사람 뭐냐? 아, 난 절대 이해가 안 돼. 민트 초코 치약 같잖아. 치약은 양치하는 거지. 그걸 먹냐? 그러니까 옆 사람은 나는 맛있는데 아, 나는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이 사람은 호불호가 딱 분명한 거예요. 남이 그러면 그런구나, 그런가 보다 그러면 되는데 아니, 난 이해가 안 돼. 나는 그거 용납할 수가 없어. 그건 치약이야. 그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편의점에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헤매는 거예요. 뭐 먹지? 아, 이것도 뭐 맛있겠다. 저것도 맛있겠다. 응? 야, 그래서 항상 가면 고민을 하는 거예요. 금방 못 사요. 30분 동안 도는 거예요. 아, 이것도 맛있겠다. 이것도 좋겠다. 뭐 먹지? 그렇게 계속 돌아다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편의점에 들어가서 뭐가 보이느냐? 알바생이 혼자 막 계산도 하고 진열도 하고 고생하는 게 눈에 띄는 거예요. 알바생이 힘들겠다. 예? 편의점 들어갔는데 알바생이 힘들겠다. 그러고 있는 거예요. 자, 어떤 사람은 편의점에 딱 들어가서 진열대 쫙 정리되어 있는 거를 보면서 그 앞에 서가지고 야, 깔끔하게 줄을 쫙 맞춰서 정리되어 있는 거 보니까 힐링이 된다. 편의점에 가서 쭉 진열된 걸 보면서 좋아하는 거예요. 아, 마음이 힐링이 된다. 또 어떤 사람은 거기 알바생한테 자꾸 물어봐요. 이 음료수 맛있어요? 도시락은 이게 맛있어요? 이게 맛있어요? 어? 이거 튀긴 거 오늘 튀긴 거예요? 아니, 이러면서 뭐 하느냐? 대화를 시도하는 거예요. 알바생은 대화할 의향이 없어요. 혼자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예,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관계를 추구해요. 어떤 사람은 이럽니다. 퇴근길에 생각하는 거예요. 아, 나 오늘 저녁에 도시락하고 라면 먹고 싶다. 그러면 미리 주문을 해놓고 가면서 탁 들려가지고 가져가야지. 예? 그래서 딱 전화해가지고 도시락 하나 라면 하나 챙겨놓으세요 해서 이제 이 사람은 가서 탁 낚아채서 집에 가는 게 목적인 거예요. 그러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아싸, 오늘도 효과적으로 일했다. 자, 어떤 사람은 편의점 가면 맨날 같은 거 집어와요. 응? 뭐라, 야, 딴 거 좀 먹어봐. 그러면 아니야, 이게 딱 내 취향이야. 나는 이게 좋아. 딴 거는 나 맛을 모르잖아. 나는 이게 좋아. 늘 먹는 것만 먹는 거예요. 맨날 같은 삼각김밥, 맨날 같은 컵라면. 예? 그렇게 먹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마트 가기가 귀찮아서 집 앞에 편의점이 있으니 맨날 편의점만 가요. 편의점 VIP. 이 사람은 편의점, 이 사람이 안 가면 편의점 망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신제품이 나왔는데 그런 거예요. 자기는 아, 이거보다 딸기 맛이 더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자기가 괜히 관계자도 아니면서 아, 이 제품 말고 딸기 맛이 좋을 것 같아. 내가 관계자라면 딸기 맛을 출시할 거야. 막 이렇게 나름대로 자기가 신상품을 구상하고 괜히 걱정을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또 갔더니 딴 걸 먹어요. 너 얼마 전까지 이거 좋아했잖아. 근데 뭐라 하냐? 이제는 달라. 나 이제 여기에 빠졌어. 일주일 후에는 뭐냐? 나 이제 이거 좋아. 이거 싫어. 계속 바뀌어요. 자, 또 어떤 사람은 옆에서 <laughs> 물건이 이제 없다 이거예요. 어? 내가 찾는 게 없네. 그러니까 뭐라는 줄 아세요? 그러면 알바생한테 물어봐. 알바생 저기 혹시 그 뭐지 재고가 있을 수 있어. 못 물어보면 자기가 물어봐요. 저기요, 알바생한테 이 사람이 찾는 거 있는데 재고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갖다 주는 거예요. 그리고 끝으로 지금 15개까지 했어요. <laughs> 마지막 하나가 뭐냐? 1+1 사가지고 알바생에게 주는 거예요. 예? 나 두 개 산, 두 개인데 1+1인데 하나 지금 드시라고 힘든데 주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실은 편의점 홍보하려고 만든 영상 같아요. 근데 성격 유형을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뭘 의미하냐면 똑같은 사람인데 다 다른 거예요.
예? 다 달라요. 근데 이 MBTI 이 결과를 그 사람들이 그럽니다. 전문가들이 절대적으로 받아들이지 마라. 결과가 이런 거를 절대적으로 여기지 말고 개인의 다양한 성격, 행동 양식을 폭넓게 이해하는데 하나의 방식으로 접근하는 게 좋다. 이걸 통해서 아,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아, 그런 게 있구나. 너는 그런 거구나. 그렇게 이해하고 그렇게 하는데 도구로 쓰는 건 좋다 이거예요. 여러분, 이 현재 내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져요. MBTI 결과가 항상 똑같은 게 아니라 내가 지금 기분이 안 좋으면 반영이 돼요. 결과가 달라져요. 또 잘못하면 이 검사 결과 나는 뭐야, 여기에 자기가 묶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냐? 아, 나는 성격 유형이 그래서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그렇게 행동을 해야 돼. 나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 이렇게 거기에 갇힐 수가 있는 거예요. 또 남에 대해서 이게 위험합니다. 자기가 다 아는 것처럼 판단을 하는 거예요. 너 뭐야? 유형이 그거야? 아, 그럼 너는 이런 사람이구나. 딱 단정을 져버리는 거예요. 각 사람의 성격은 고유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고유해요. 아멘 합시다. 절대로 똑같지 않아요. 그래서 몇 가지 가지고 여러분 다 그 사람을 파악할 수 없어요. 그 사람의 과거를 다 모르잖아요. 그 사람의 상황을 다 모르잖아요. 그 사람의 유전에 대해서 모르잖아요. 몇 가지 가지고 사람을 다 파악할 수 없습니다. 또 성격이 변하기도 해요. 활달했던 사람이, 자신만만했던 사람이 큰 실패를 겪고 나면 우울해지고 소극적이 될 수 있어요. 성격이 바뀌는 거예요. 중요한 건 그러니까 뭐냐면 나의 성격, 남의 성격, 인격, 이게 절대적이거나 어쩔 수 없는 게 아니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서 새 생명의 능력으로 이게 다뤄져야 한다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성격이, 인격이 변화돼야 한다. 아멘. 성령의 열매가 뭐예요? 성령이 내 안에서 역사하셔서 내 인격이 바뀌는 게 성령의 열매인 거예요. 인격이 바뀌는 거예요. 예수를 믿기 때문에 바뀌는 거예요. 가정의 달 5월에 우리는 인간 관계들을 돌아보라고 초대를 받습니다. 우리의 관계들, 엄마, 아빠, 자녀, 형제, 자매, 뭐 이웃, 직장 상사, 뭐 내 밑에 사람 쭉 관계 돌아보고 복음의 진리에 근거해서 관계를 새롭게 해야 한다 도전을 받는데, 하나님이란 분의 거룩한 뜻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로서 참된 사랑, 참된 평안 가운데 하나됨을 온전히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뭐냐? 지금 이 밤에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너네가 하나가 되기 원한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냐? 사랑으로 평안으로 하나가 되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하나가 되어야 한다.
예, 에베소 4장의 말씀이 그겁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감옥에 있거든요, 바울이 너희를 권하노니. 감옥 안에서 권면하는 말이 뭐냐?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한번 따라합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크게 합시다. 힘써 지키라. 따라합니다. 한 몸의 연합을 힘써 지키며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향해 함께 자라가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뭐냐? 너네는 성령이 하나 되게 한 거를 지켜내야 한다. 성령이 주신 것을 지켜내야 한다. 예, 연합을 이루어라. 한 몸을 이루어라. 한 몸. 따로따로가 아니라 한 몸. 그래서 머리를 향해 자라가라 이거예요. 가정의 달 5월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정말 중요한 영적 메시지는 이겁니다. 인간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다고 하지만, 맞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지만 인간관계가 그에 못지않게 중요하다 이거예요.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께만 신뢰하고 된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런 식으로 믿는 경우가 많아요. 하나님은 사랑해. 근데 이웃은 별로. 그게 아니고 우리 모두는 오직 그리스도, 우리의 주님을 경외함으로써 서로 간에 사랑하고 섬기는 교회와 가정을 세워야 한다는 겁니다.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경외하십니까? 그러면 주님 때문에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처럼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왜? 주님은 살아계시고 그분은 우리에게 사랑을 명하시기 때문에. 예? 제단에 네가 제물을 드리다가, 예배를 드리다가 형제 자매와 뭐가 원한이 있고 혐의가 있는 게 생각이 났으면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제물 드리는 걸 멈춰라. 돌아가서 그 사람과 화목을 이루고 다시 돌아와서 제물을 바쳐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죠. 하나님 사랑해요. 근데 옆 사람들하고 관계가 깨져 있어. 하나님 뭐라냐? 관계를 회복하고 돌아와서 예배해라 이 말이에요. 아멘. 왜냐? 하나님은 인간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사랑할 수가 없다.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생긴 모습이 다르듯이 성격도 다 다르고 삶의 경험도 다르기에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하나가 될 수 없어요. 어떻게 하나가 돼요? 가정이 하나 되는 것도 어려워요. 꼴랑 몇 식구 살면서도 진정한 하나됨을 이루기 어렵습니다. 힘이 센 자가 탁 누르기 때문에 하나인 척 눈가림을 할 수는 있어요. 힘이 센 자가 까불지 마, 다 내 말 들어. 그러면 가만히 옆에 붙어서 말을 들어. 그럼 하나 된 것 같이 보이죠. 그렇지만 여러분, 상황이 바뀌면 모든 게 달라지는 거예요. 이 사람이 힘을 잃어버리면 이제 그 사람은 죽는 거예요. 그러면 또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영화의 주인공처럼 사랑해서 결혼을 해도 세월이 흐르면 겉모습만 바뀌는 게 아니라 사람 자체도 변하는 게 연약하고 악한 인생입니다. 치매에 걸리면 사람이 바뀌어요. 관계가 바뀌어요. 사람은 연약합니다. 또 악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거는 영원한 진리, 복음의 진리에 우리의 정체성에 뿌리를 내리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냐? 성경 말씀대로 나는 믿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는 그냥 인생이 아닌 거예요. 그냥 사람이 아닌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아멘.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 이거예요. 새로운 피조물. 다시 한번 새로운 피조물. 하나님이 새롭게 만드신 존재라는 거예요. 이전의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 아멘. 예수님께 붙은 가지, 예수님을 선한 목자로 따르는 양. 예, 여러분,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유업을 약속받은 자, 성령을 모신 자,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자라는 거예요. 성경에 써있는 그대로 믿으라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십니다. 아멘. 그분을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경외해야 되는 거예요. 나의 주인을, 내 안에 사시는 분을 경외하는 거예요. 나는 내 마음대로 사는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를 더 사랑하고 섬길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따라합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이 도우십니다. 아멘. 주님이 마음을 주니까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주님이 힘을 주니까 움직여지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믿음이라는 겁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받는 거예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인도해 주세요. 이게 믿음의 삶, 신뢰와 의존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모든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사랑으로 서로를 용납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 끼리끼리 성격 비슷한 유형끼리만, 예, 우리 같은 편이야, 이게 아니라 정반대 유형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는 서로를 용납하고 엮어지는 거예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하고 제 아내는 완전히 반대입니다. 성격 유형, 예, 다 반대인 거예요. 어떻게 뭐 그렇게 반대일 수 있을까요? 그런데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 예, 오늘이 결혼 기념일입니다. 예, <laughs> 아니 박수를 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아무튼 정반대인데 살고 있어, 잘 살고 있어요. 예, 이게 뭐냐? 하나님 은혜고 서로에게 맞추는 거고. 아멘. 예, 그래서 성경의 말씀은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는 거예요. 힘써 지켜라. 그렇게 하려면 우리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어떤 기도를 해야 할까요? 지혜를 구하는 믿음의 기도를 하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지혜를 주옵소서. 야고보서 1장의 그 말씀이 중요합니다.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지혜가 부족한 분 손 들어보세요. 예. 지금 얼떨결에 손 든 분 계세요. <laughs> 지혜가 부족한 사람은 누구냐? 예. 교만한 자는 손을 안 들어요. 나는 할 수 있어. 근데 자기가 부족함을 아는 사람들은 겸손한 자들이고, 지혜가 부족할 때 어떻게 하느냐? 꾸짖지 않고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 구하라는 거예요. 지혜가 부족해 지금. 그러면 딴 데 보지 말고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지혜가 또 부족해. 모르겠어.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꾸짖지 않고 후히 넘치게 주신다 이거예요. 다만 믿음, 의심 없는 믿음으로 구하라는 거예요. 내가 구하면 주셔. 나는 자녀야. 내가 아버지 지혜 주세요. 그러면 아버지는 지혜를 주셔. 이거를 철떡같이 믿고 주시옵소서. 아멘. 그러면 넘치게 지혜를 주신다 이거예요. 원수 마귀는 자꾸 오해, 짜증, 무관심, 미움, 갈등, 분열, 대립, 싸움을 조장합니다. 마귀의 일은 죽이는 거예요. 마귀는 관계를 다 망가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세상이 엉망진창인 겁니다. 관계가 다 깨져 있어요. 하지만 성령께서는 예수님 안에서의 하나됨으로 인도를 하십니다. 유대인과 헬라인, 아멘. 부자와 가난한 자, 이게 갈등이 아니라 뭐 차이가 아니라 이게 하나가 되는 거예요. 가진 자가 베풀고, 아멘. 없는 자는 겸손히 받고 축복하고 감사하고, 하나님은 성령은 하나됨으로 인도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다 같은 주님께 순종하면 가족처럼 군대처럼 하나가 되는 거예요. 나도 주님께 순종하고 형제도 주님께 순종하고 그러면 하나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주님이 한 분이기 때문에. 예, 사도 바울은 그 하나됨을 어떻게 하라? 힘써 지켜야 한다 선언합니다. 따라합니다. 힘써 지켜야 한다.
힘써 지켜야 한다. 왜냐? 마귀는 빼앗기 때문에 지켜야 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사랑과 섬김으로 하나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모두가 사랑과 섬김을 받으려고만 하면 나에게 맞춰 그러면 하나됨이 깨지는 거예요. 남편이 아내에게, 자녀에게 나에게 맞춰, 또 아내가 돈을 잘 번다고 나에게 맞춰, 이렇게 하면 자식이 공부 잘한다고 나에게 맞춰, 이런 식으로 하면 하나됨이 깨지는 거예요. 하지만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사랑으로 섬기기를 원할 때, 그 예수님 때문에 나는 섬겨야지. 예수님 때문에 섬기는 자가 돼야지. 아멘. 그래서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신 스승 주님 우리 예수님을 모델 삼아서 자꾸 남에게 섬기려고 할 때 하나됨이 굳건해지는 거예요. 받으려고 그러지 않고 주려고 그럴 때 하나가 되는 거예요. 거기에 예수님이 좌정하시고 그리스도의 몸이 자라가고 은혜와 진리의 능력이 넘쳐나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전진하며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 복된 관계의 새 역사를 위해서 여러분 세월을 아끼십시오. 살아있는 동안 열심을 내시고, 아멘. 그냥 밥 먹고 뭐 나 재밌는 거 보고 놀고 이러다가 인생이 끝나면 후회하는 거예요. 정신을 차리고 지혜 없는 자가 아니라 지혜 있는 자가 돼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 여러분, 세월을 아끼며 힘써 기도하고 헌신하여 천국의 분위기를 만들고 하나님 나라의 큰 자로 인정되는 지혜로운 주의 백성, 모든 세대를 아우르며 하나됨을 이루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